플레이어.
동영아, 이번 판 하고 싶은 거 해.
플레이 플레이. 들어갔다. 아. 어? 들어갔다. 아, 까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laughs> 어, 아이고. 와, 아! 나이스 컷. 아, 까비. 오! 아. 와우. 아직 6분 남았어. 시간 많아, 6분. 아, 짧다. 3. 나이스. 어, 몸 풀렸어. 몸 풀렸어, 몸 풀렸어. 나이스. 10대 4요, 10대 4. 또 쏴, 또 쏴. 딥 3. 3. 아, 밟았어. 2, 2. 오, 오.
오, nice. 오. Deep three. 어? 오! 뭐야, 몸 풀렸어, 몸 풀렸어. 13대 4, 13대 4. 시간 많아요. 샷. Nice 패스. 어, nice. Nice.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3분.
Nice 패스. Wow. Nice 패스. 아, 짧다. 아. 까비, 까비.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Wow. 어, 뭐야.
공격 시간 9초야.
어? 들어왔다. 아, 까비.
오! 야, 패스. Nice. 어우. 오, 뭐야, 뭐야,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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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플레이, 플레이. 사이드, 사이드. 아니, 뭐야, 뭐.
1분.
3. 아, 짧아. 오.
50초요.
Nice 패스. 아. 아, 까비.
30초.
하프라인 shot, 하프라인 shot. <laughs> 또 쏴? 오, 들어왔다. 아. 테크니컬. <laughs>
20초. 9, 8, 7,
넣어야 돼, 넣어야 돼. Nice.
4, 3, 2, 1.
들어왔다. 아.